운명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어떤 이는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어떤 이는 과거의 업장을 풀기 위해 다가옵니다. 오늘 쌍둥이 영혼과 카르마 인연의 신비를 발견하는 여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쌍둥이 영혼은 처음 만났을 때 이 사람을 평생 알아왔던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듯한 동질감을 느끼며 말하지 않아도 서로 이해가 됩니다. 카르마 인연은 운명적인 사건처럼 강렬한 끌림이 있지만 강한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어납니다. 순간적으로 이끌리지만 동시에 불안하거나 압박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쌍둥이 영혼은 깊은 감정적 연결이 형성되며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낍니다. 서로의 성장을 돕고 함께 있을 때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카르마 인연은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사랑과 미움이 반복되는 롤러코스터 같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강한 끌림과 동시에 의심, 질투, 불안, 갈등이 계속 일어납니다. 쌍둥이 영혼은 함께 할수록 영혼이 성장하며 영적인 발전과 내면의 확장을 경험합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우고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카르마 인연은 과거 생에서 해결되지 않은 업장을 이번 생에서 정리해야 하는 관계가 유지됩니다. 이 관계가 끝난 후에야 진정한 영적 성장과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쌍둥이 영혼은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도 정신적으로 강한 연결이 유지됩니다. 생애 동안 언제든 다시 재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카르마 인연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관계가 끝나야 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업장을 풀지 못하면 다음 생애에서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쌍둥이 영혼은 갈등은 있지만 서로의 성장을 위한 도전 과제로 작용됩니다. 서로를 통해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존재로 변화됩니다. 카르마 인연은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됩니다. 서로에게 고통을 주거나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쌍둥이 영혼은 함께 있을 때 집에 온 것 같은 편안함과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존재가 위로가 되고 영혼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카르마 인연은 함께 할 때 강한 끌림이 있지만 집착과 의존이 심해집니다. 이 관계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강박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쌍둥이 영혼은 성장 단계에 따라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지만 결국 다시 만나게 됩니다. 각자의 내면이 준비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카르마 인연은 관계가 끝나면 완전히 단절되거나 큰 상처를 남긴 채 헤어집니다. 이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지 않으면 비슷한 인연이 반복해서 또 나타납니다. 쌍둥이 영혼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에너지가 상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함께 할 때 영혼의 파장이 높아지고 영적 능력이 확장됩니다. 카르마 인연은 한쪽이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경우가 많으며 감정적 소진이 심각하게 일어납니다. 함께 할수록 심리적으로 지치거나 관계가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쌍둥이 영혼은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깊이 배우게 됩니다. 서로를 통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내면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카르마 인연은 과거 생에서 해결하지 못한 고통, 배신, 용서, 집착 등을 배워나가는 과정입니다. 관계가 끝난 후에야 자유로워지고 영적 성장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쌍둥이 영혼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혼의 통합과 무조건적인 사랑의 실현입니다. 함께 할수록 하나의 에너지로 합쳐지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카르마 인연은 해결되지 않은 감정적 영적 문제를 풀어야 하는 숙제 같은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통해 배울 것을 다 배우면 인연은 자연스럽게 끝이 납니다.
쌍둥이 영혼은 나를 완성시켜주는 존재이며 카르마 인연은 나를 단련시켜주는 존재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영혼의 성장과 함께 깊어지는 그런 인연입니다.